오늘은 5월에 PRT에 한번 나와봤는데 사람들이 어떤 걸 구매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 그래서 한 번씩 좀 둘러보면서 편하게 보는 쇼핑 가이드? 해외 브랜드도 그렇고 국내 브랜드도 이제 어느 정도 입점이 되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입어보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다. 자, 여기 들어오면 앤더슨벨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름에 입기 좋은 반바지 블랙이랑 이렇게 연청 컬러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한 번씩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거 다 있거든? 이런 팬츠웨어들 피팅룸도 두 개 안쪽에 준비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입어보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굉장히 예쁘고 다양한 디자인들이 있다. 이런 것들. 앤더슨벨은 좀 바지 맛집이지 않나. 매니아층도 상당히 많고. 나 이거 살까 고민했던 건데 이런 belted 데님인데 앤더슨벨 무드로 나온 이런 카펜터 진 딱 그 느낌이지. 이쪽에 보면 또 이렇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반팔류 이런 것도 되게 많거든. 그래서 뭐 이런 그래픽 반팔이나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이런 반팔 셔츠, 감성 셔츠. 이제 사람들이 여름옷 사려고 준비를 많이 하잖아? 그래서 반팔류들도 귀여운 거 되게 많거든. 한 번씩 방문해서 입어보면 좋지 않을까. 뭐 입어볼까요? 앤더슨벨은 하나. 이거 입어보고 싶은데. 이거는 근데 좀 두께감이 있고 자켓 느낌이 나거든? 보면 이렇게 자수가 되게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는 셔츠라고 보면 좋을 것 같고 두께감이 조금 있어. 그래서 그거를 좀 감안하고 입으면 좋을 것 같아. 이것도 뭔가 여행 갔을 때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요즘에 또 해외여행 많이 풀리니까 해외 무드랑 되게 잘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은 좀 슬림한 바지랑 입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여유 있는 바지랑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거든? 통큰 루즈한 바지나 아니면 아예 그냥 이렇게 와이드한 팬츠? 이런 거랑 같이 매치해도 예쁠 것 같아. 아니면은 아예 그냥 이렇게 루즈하게 프리하게 입어버리는 뭐 이런 식으로 매칭을 해도 되고 좀 편하게 입기 되게 좋은 아이템 같습니다. 자, 다음은 ETC인데 요거는 뭐 긴 말 안 해도 알죠? 반팔이 근데 되게 예쁘게 많이 나왔어. 요것도 사람들이 되게 많이 찾는 반팔인데 요번에 재입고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laughs> 그리고 요런 막 박시한 반팔 요런 거. 요거는 뒤에 보면 또 이렇게 모터사이클 이번 컨셉에 맞는 그래픽이 같이 들어가 있어서 편하게 입기 되게 좋은? 이번에 좀 반팔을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들었거든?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은 클로버 checkerboard랑 옆에 이렇게 타고 흐르는 typo가 되게 매력적인 티셔츠. 그래서 반팔류들 그래픽도 되게 좀 신경 써서 많이 했으니까 좀 다양하게 입어봐도 좋을 것 같아. 이런 것도 되게 예쁘거든? 여기다 그냥 이렇게 입고 있어도.
다음은 마지언타이틀이고 요거는 내가 컨텐츠 때도 한번 소개했던 러너백이랑 요거 되게 예쁘거든? 편하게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은 가방이라 데일리 백 찾고 있으면 되게 괜찮아. 보면은 이렇게 또 포켓도 전면에 두 개 큼직하게 달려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또 따로 수납이 있어가지고 패드라던가 지갑 같은 거 요즘에 좀 편하게 들고 다닐 때 짐 안 무거울 때 그냥 크로스백으로 되게 괜찮다. 그리고 어깨 끈 조절도 같이 달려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사용하기 좋다. 그리고 이런 토트백은 좀 진짜 완전 국룰이지? 캔버스 토트백인데 되게 그냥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고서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은 카페 토트백? 네이비랑 화이트 캔버스가 조화로운 가방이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있고요. 사람들이 백팩 뭐 사냐고 되게 물어보는데 마지언타이틀 백팩이 되게 예쁘거든? 마지언타이틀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 하나는 이렇게 각이 안 잡혀서 프리한 맛으로 착용하는 가방 하나, 이거는 좀 처지는 맛으로 매는 거거든? 이거 같은 경우는 노트북이라던가 이런 걸 들고 다닐 수 있는 각이 잡혀있는 가방 하나. 이것도 되게 예뻐. 근데 이게 프리한 게 디자인이 예쁘잖아. 근데 이게 노트북 같은 거 넣고 하면 되게 처져가지고 짐을 안 넣을 사람들한테는 이게 예쁘고 좋은데 짐 넣을 사람들 있잖아? 책 넣고 노트북 같은 거 넣고 할 사람들은 이게 그냥 딱 예쁘긴 하더라. 용도가 좀 다른 가방 같아. 요거는 좀 무게를 견딜 수 있는 가방이고 요거는 그냥 디자인 좀 어느 정도 몰빵되어 있는 그런 가방이다. 마지언타이틀은 또 신상이 조만간 들어올 예정이거든? 신상 들어오면 그것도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모드나인입니다. 모드나인 같은 경우는 뭐 컨텐츠 때 여러 번 너무 소개를 하기도 했고 사람들이 좀 데님 하면 이제 많이 알지 않나? 내가 항상 좋다고 말하고 여기 바지 원단이라던가 이런 거 진짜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들이 못 입어보고 온라인으로 사는 경우가 많잖아? 그래서 우리 흰둥이들 와가지고 실제로 착용해보고 아 진짜 괜찮구나, 이 형이 거짓말한 게 아니구나, 유료 광고 받는다고. 모드나인은 사람들이 입고 싶은 거를 가져다 둘 거거든? 그래서 네이버 카페에서 다음 달에도 이렇게 좀 투표해서 입고 싶은 거 가져다 둘 예정이니까 한 번씩 보면 좋지 않을까. 지금 내가 봤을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찾을 것 같은 건 생지? 요 같은 경우는 좀 얇은 생지라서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좀 살짝 텍스처라던가 이런 게 어느 정도 보이고 요거는 one day일 거야 아마. 되게 좀 두툼한 짱짱한 생지라 짱짱한 생지 찾고 있으면 요게 좋을 것 같고 여름에 입을 생지 찾으면 요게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생지도 지금 있으니까 생지도 한 번씩 보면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냥 연청류로 추천하자면 요거 괜찮아. 이거는 좀 감성룩에도 잘 어울려서 지금 이런 더비에 덮어서 신기도 되게 좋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옆에 이렇게 또 워싱 포인트가 들어가 있거든? 그래서 입었을 때 또 되게 감성이 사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포인트 되는 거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요건 연청, 요건 중청 해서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 이거는 다 리뷰에 아마 있을 거라 좀 상세 리뷰 궁금하면은 짱구대디 모드나인 하면서 모델명 검색해봐봐. 아마 다 있을 거야.
노운이 이번 시즌 대박이야. SS 깜짝 놀랐거든? 지금은 신상이 안 걸려있는데 상의류도 되게 예쁘게 나오고 바지류라던가 이런 게 되게 되게 예쁘게 나와서 그것도 아마 입고되면은 PRT 인스타그램이라던가 이런 데 같이 공유될 예정이거든? 옛날에는 좀 어떤 느낌이었냐면 노운은 바지 브랜드? 뭐 살짝 이런 느낌이 났었는데 이제는 상의라던가 이런 것도 되게 예쁘게 잘 나왔더라. 개인적으로 강추합니다. 진짜 잘 나왔어. 노운 이번 hot summer 시즌 의류 되게 잘 나와가지고 한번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 이렇게 프리즘웍스 의류들이 있다. 반팔 셔츠랑 반팔 티 이런 게 예쁜 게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아메리칸 캐주얼이랑 살짝 힙하게도 입을 수 있는 반팔 나일론 셔츠들이 되게 많아서 그런 류 찾는 사람들한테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지금 일단 오면 베이직한 sweat류들을 쭉 볼 수 있으니까 반바지에 sweat류 코디하고 싶은 사람들은 이런 거 그냥 딱 하나 후드 입고서 반바지 입고, 이게 또 핏이 예쁘게 잘 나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런 베이직한 셔츠류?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셔츠류들? 이런 게 있다. 근데 진짜 노운이랑 프리즘웍스 이번 신상이 되게 잘 나왔어. 그래서 그런 것들 다 꼽아서 들어올 예정이니까 PRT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면 되겠죠? 지금은 다 한번 예전에 소개했던 것들이라서 노운이랑 프리즘웍스는 이번에 바잉한 거 한 번씩 둘러보는 거를 진짜 추천합니다. 반팔 셔츠가 되게 잘 나오고 버뮤다 팬츠라던가 이런 게 되게 귀엽게 잘 나왔거든? 그런 거 한 번씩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이쪽에는 보면 이렇게 해외 제품들 있거든? 여기랑 이쪽 벽면에 해외 제품은 아마 FW 때부터 본격적으로 들어오긴 할 건데 지금 들어와 있는 거 좀 설명을 해주자면 여름 국룰 아미 이런 카라티, 반팔 카라티랑 이거는 율리랑 같이 소개했던 건데 아미 쭉투맨? 이것도 지금 블랙 컬러랑 그레이 컬러 같이 들어와 있으니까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고, 뭐 여기 있는 미하라야스히로 오트리 여성, 남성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있으니까 이것도 사이즈 물어보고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여기는 erl 이런 니트, 이것도 조만간 할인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또 season off 조금씩 들어갈 예정이라 시즌 할인 들어가는 대로 바로 공지를 해줄게. 자크미스 니트 이쁘지 않아요? 세긴 한데 애초에 좀 자크미스는 이런 과한 맛으로 입는 거라 자크미스 니트랑 뭐 erl 니트 이런 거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자벨마랑 후드티 이런 것도 있거든. 그래서 이런 것들도 같이 있으니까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아. 이쪽으로 오면 또 뭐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아워레가시 자켓들, 데님류들 이런 것들도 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세퍼, 내가 한번 리뷰했던 브랜드긴 한데 세퍼 데님류도 같이 있거든? 이거는 가격대가 아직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한 번씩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연청이랑 블랙진 있으니까 이것도 좀 편하게 입어보고 맞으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세퍼랑 아워레가시 있고요. 그리고 마리아노 슬랙스, 이게 되게 예쁘거든? 직원 스타일링 한 거 보면은 딱 있는데 여기에 벨트랑 슬랙스랑 같이 합쳐져 있는 거야. 이게 입으면 되게 예뻐. 이게 하자가 아니라 디테일이거든? 이런 것들이 되게 매력 있는 브랜드라 마리아노도 FW 때 좀 본격적으로 많이 바잉을 해서 많이 들어올 거야. 그래서 그것도 같이 기대를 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지금 요 데님, 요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많이 입는 curved 데님 있잖아. belted curved 데님. 이것도 있다. 르메르 바지 이런 거 있고요. 이런 가방. 요거는 또 이렇게 남녀 공용으로 편하게 멜 수 있어서 여자친구랑 같이 왔을 때 하나 선물 이렇게 주기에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 그리고 뭐 이런 드리스 반 노튼 자켓, 이것도 되게 예쁘거든? 어깨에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어깨가 좀 각이 살면서 박시하게 떨어지는데 이것도 되게 daddy fit 느낌으로 매력 있어. 핑크 베이지 느낌이라서 이것도 같이 한번 보면 되게 좋겠지? 이거랑 마랑 맨투맨들 뭐 이런 것들도 같이 있으니까 보면은 좋을 것 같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또 PRT에서 5월의 신상들 그리고 할인하는 제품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매 가이드들을 같이 한 번씩 좀 얘기를 해드렸고, 지금 신상들도 계속 잘 나오고 있고 이제 아마 조금 있으면 입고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여름 준비를 한번 PRT에서 같이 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렸던 아이템들 중에서 예쁘다고 생각되는 것들 있잖아? 해외 제품 빼고 <laughs> 국내 제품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것들 5개 정도 뽑아가지고 나눔을 해드릴 예정이라 댓글에 요거 예뻐요 형, 요거 입어보고 싶어하는 것들 남겨주시면 추천 방법은 뭐 네이버 카페나 짱구대디랑 여기 통해서 할게. 이게 유튜브 하면은 다 막히더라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테니까 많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신진 브랜드를 찾습니다. 새로 시작해서 막막한 브랜드, 홍보비 노출이 안 돼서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브랜드, 디자인은 예쁘고 창의적인데 알려지지 않은 브랜드 등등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신진 브랜드들을 유튜브 채널 그리고 구독자분들과 함께 키워가려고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브랜드들은 더보기란의 이메일 주소 그리고 영상 오른쪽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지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